와, 예쁘죠? 예뻐. 이거 봐봐라. 맨날 보래. <laughs> 근데 이거 봐봐. 되게 예쁘죠? 이거는 어, 내연산이야. 여기가 포항의 내연산인데 강구하고 가까워. 그러니까 강구하고 저기 포항하고 그 가까이 있는 그런 데인데 이거 너무 예쁘죠? 이야, <laughs> 어우 귀여워. 이거 봐. 내연산에 여기 보경사라는 절이에요. 절에 아유, 항아리 좀 봐. 항아리도 예쁘고 여기 좀 봐라. 그리고 어, 여기 템플스테이도 하는 곳이야. 템플스테이도 하고 항아리 또 보여줄게. 예쁜 항아리. 어머, 요것 좀 봐, 항아리. 야, 오늘 항아리 구경 시큰합시다. 여기도 있고 또 어디 있을까? 저기도 봐. 아유, 소나무도 예쁘고. 어머나, 여기는 감나무도 많고, 이건 탱자인가? 이거 탱자나무인가 보다. 어머 세상에. <laughs> 탱자나무네. 아, 그 옛날에 그 저기 뭐야, 그 오, 뭐지 그거? 그 <laughs> 국어책에 나오는 거. <laughs> 탱자. 아유, 기억도 안 나네 이제. 소나무도 너무 예쁘다. 아유, 여기 포항에 사시는 분들 여기 가깝잖아. <laughs> 놀러 오세요. 여기 내연산이, 내연산 안에 보경사 이게 아, 예쁘네. 아, 항아리 좀 봐, 항아리. 여러분 많이 구경하세요. 여기도 있네, 항아리. 야, 항아리 예쁘다. 아이고 이뻐라.